매달 마지막 금요일 퇴근 후 분 전, 퇴근 에프엠 라디오 시작 전, 잠시 업무는 스톱, 십 분간 듣기는 스타트. 찐웃음 on, 걱정은 off. 우리의 이야기로 가득 채우고 우리는 선물을 펑펑 쏘고 칼처 피디와 함께하는 퇴근 에프엠 라디오.
안녕하세요. 현대차증권 가족 여러분. 퇴근 오 분 전 함께하는 퇴근 에프엠입니다.
이번 유월 한 달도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의 퇴근길을 활기차게 만들어드릴 진행자 컬처 피디 이수권입니다.
정혜수. 저희가 처음 진행한 게 삼월이었는데 벌써 유월이네요. 시간이 점점 빠르게 지나가는 것 같아요.
아, 그러게 말이에요. 그만큼 열심히 살았다는 거겠죠? <laughs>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퇴근 에프엠 라디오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아, 시작하기에 앞서 얼마 전에 우리 회사에 중요한 행사가 있었죠? 혹시 뭔지 아시나요, 혜수님?
아, 모를 수가 없죠. 경영진과 직원 간 수평적이고 열린 소통을 통한 비전 공유 및 신뢰 강화를 위한 씨이오 town hall meeting이 있었잖아요.
오, 모를 줄 알았는데 꽤 자세하게 하시네요. 저도 참석해보니 사장님이 오 대 핵심 키워드를 중심으로 우리 회사의 비전 및 미래를 잘 제시해 주셔서 정말 좋은 시간이 됐습니다. 그리고 씨엘비에서도 잘 준비해 주셔가지고 성공적으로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퇴근 에프엠 라디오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퇴근 에프엠 라디오의 공식 코너 밥 한 끼 합시다입니다. 내 마음을 전하면서 밥 한 끼를 제안하는 코너. 과연 유월의 주인공은? 아이비 기획 이 팀의 연진흠 팀장님이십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이일 회사에서 어떤 임명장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위 사람을 현대차증권의 기업문화 개척을 위한 조직문화 변화 관리자 컬처 피디로 임명합니다. 네, 저는 육 년 전 우리 회사 첫 컬처 피디로 임명됐었는데요. 나름 의욕적으로 이것저것 많이 해보려고 하였으나 이런저런 사유로 용두사미에 그치고 말았기 때문에 항상 마음 한구석에는 그때 조금 더 잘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답니다. 하지만 지난 이 년간 장진영 책임, 박영인 매니저, 이수건 매니저, 정혜수 매니저 이 네 분의 컬처 피디가 보여주었던 열정과 헌신은 저의 아쉬움을 넘어 함께 웃고 감동과 긍정의 에너지를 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들었고 이 자리를 빌어 정말 멋진 동료이자 후배들에게 고생했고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특히 서울의 봄을 패러디한 회의의 봄에서 메소드 연기는 뭔가 음, 보통의 정신력으로는 소화하기 어려운 장면이다 보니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네요.
이제 활동을 마무리하고 새로운 멤버를 구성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자발적으로 누군가를 위해 이런 조직문화 활동을 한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이 네 분들에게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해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안녕.
아, 연진은 팀장님께서 우리 컬처 피디 선배셨네요. 정말 감동을 안 받을 수 없는 사연입니다. 멋쟁이 우리 컬처 피디들과 감동을 함께 하시라고 식사 지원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이런 사연 접수 정말 대환영입니다.
아, 진짜 우리 팀장님의 따뜻한 사연 접수라니 팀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제가 컬처 피디 활동을 잘할 수 있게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팀장님 덕분에 컬처 피디 활동을 더 편하고 즐겁게 임할 수 있었습니다. 밥 같이 먹는 그날 마이크는 잠시 내려놓고 젓가락 들겠습니다. 기다릴게요, 팀장님.
자, 이번에는 디지털 피비센터 최혜정 책임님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이번 달에는 어른아이 할 것 없이 정말 많이 웃을 수 있는 공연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현재 대학로에서 공연 중인 옹알스입니다. 티비 개그 프로그램에서 많이 봤던 개그맨 분들인데요. 칠십 분 동안 정말 쉴 새 없이 웃을 수 있는 즐거운 공연입니다. 관객과 함께하는 공연이며 처음부터 끝까지 옹알이로 공연을 하다 보니 어린 자녀들도 많이 동반하여 보시더라고요. 공연이 끝나고 나오는 에필로그 영상을 보면서 뭉클함도 느낄 수 있고 그날 하루만큼은 정말 깔깔대며 웃을 수 있는 시간이 되실 거예요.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동반 인수에 따라 티켓 할인도 된다고 하니 꼭 한번 보셔요.
오, 대학로 공연 추천 너무 좋은데요? 옹알스를 찾아보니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 오후 두 시와 네 시에 공연을 하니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보세요. 저도 가족들과 꼭 보러 가봐야겠어요.
저도 대학로 공연은 십 년 전에 가고 안 가봤는데, 어, 이번 기회에 여자친구한테 가보자고 얘기해봐야겠어요. 다음에 또 좋은 공연 추천해주시라는 의미에서 영화 티켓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다음 사연은 응원 사연인데요. 피플앤컬처팀 김종훈 팀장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회사의 구성원 간 응원하고 칭찬하고 서로 소통, 공유하는 좋은 플랫폼이 있어 오늘은 저의 오랜 동기이자 벗에게 응원 메시지를 보내려고 합니다. 응원 메시지의 주인공은 유주식 전주지점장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사회생활을 하면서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되는 것에 집중합니다. 학연, 지연, 흡연 등이 그렇텐데요. 그 중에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동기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지난 이천삼 년, 이천사 년 서울증권 동기로 만났습니다.
저는 두 번의 이직을 통해, 친구는 한 번의 이직을 통해 우리 회사에서 이천구 년에 다시 만났고, 저는 울산, 그 친구는 광주. 사는 곳은 멀지만 가끔 만나 소주도 한잔하고 전화통화로 안부를 물으며 의지하고 회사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최근 이 친구에게 새로운 환경에서의 도전 기회가 주어졌는데 사월 일일부로 전주 지점장으로 부임한 것입니다. 조금 늦었지만 새로운 도전을 축하하고 전주지점 구성원과 함께 항상 행복하고 대박나는 인생이 되길 응원한다고 전하고 싶습니다. 이름처럼 주식 대박나길 바라며 유주식 포에버!
동기사랑이 정말 느껴지는 사연이었습니다. 회사에 이렇게 의지할 수 있는 동기가 있으면 회사 다닐맛 날 것 같아요.
맞아요. 청취자 여러분들도 동기가 있다면 오늘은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면서 동기애를 다져보는 게 어떨까요? 제 입사 동기 전략 피아이팀 최은재 매니저 I love you. 따뜻한 응원 사연을 보내주신 김종훈 팀장님과 유주식 지점장님께 영상통화하면서 치킨 드시라고 치킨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요즘 그래도 주식장이 좋아서 예전보다는 웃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우리 현대차증권 구성원 모두 유주식 지점장님의 성함처럼 주식 대박나길 바라면서 다음 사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마지막 사연은 피플앤컬처팀 이은정 매니저님이 보내주신 따뜻한 사연입니다. 오늘이 두 사람의 마지막 방송이라는 생각에 마음이 괜히 뭉클해지네. 처음 만난 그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이렇게 금방 가버리다니. 매 방송마다 전해지는 두 사람의 열정과 진심 덕분에 우리는 늘 웃고 또 가끔은 울컥하기도 한 것 같아. 누구보다 깊게 진지하게 우리 이야기를 귀 기울여줬던 너희들. 그 시간들이 참 고맙고 또 소중했어. 화면 뒤에서 마이크 뒤에서 그렇게 열심히 했던 수권이와 혜수, 그리고 진영이, 영인이까지. 그 노력과 애정 누구보다 잘 알고 있으니까 앞으로 어디에서든 더 멋지게 빛날 거라고 믿어. 오늘의 작별 인사가 완결이 아닌 새로운 챕터의 시작이 되기를. 그리고 우리의 컬처 피디 네 명이 또 다른 방식으로 계속해서 빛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할게. 이 년 동안 너무 고마웠고 컬처 피디 덕분에 참 행복했습니다.
맞습니다. 저희가 컬처 피디를 활동을 시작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흘러 이번 유월 퇴근 에프엠 라디오가 마지막 방송입니다. 이 년 동안 저는 컬처 피디라는 이름으로 문화라는 말을 조금 덜 딱딱하게, 조금 더 따뜻하게 만들어보고 싶었습니다. 뒤에서 항상 이끌어주시고 지지해주시고 응원해주신 김종훈 팀장님, 이훈재 책임님, 이은정 매니저님과 뿐만 아니라 다양한 활동 및 의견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준 우리 임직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 올립니다.
따뜻한 편지 사연을 보내주신 은정 매니저님께 치킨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벌써 이 년이나 지났다는 게 안 믿길 정도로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어려운 순간들도 있었지만 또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있어서 더 즐겁게 한 것 같아요.
컬처 피디 하면서 한 단계 더 성장했다는 생각이 드네요. 응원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즐거웠습니다.
이 년간 컬처 피디로서 이 작은 마이크, 작은 화면 너머의 임직원들의 온기를 믿었고 그 믿음이 저를 버티게 했습니다. 다음 이야기는 또 다른 피디의 목소리로 이어지겠지만 문화라는 이름의 바통은 끊어지지 않을 거라 믿어요.
다음 컬처 피디들이 저희보다 더 잘할 거라고 믿기 때문에 저희는 이만 물러나도 될 것 같아요. 저희는 마지막이지만 퇴근 에프엠 라디오는 계속될 거니까요. 계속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모두 안전한 퇴근길, 시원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며 지금까지 유월 퇴근 에프엠 라디오 정혜수였습니다.
이수권,
마지막으로 이은정 매니저님께서 신청해주신 오반의 플라워와 함께 퇴근하겠습니다.
가장 위태로울
모두 안녕.
모두 안녕!
지구원처럼 내 삶 속에 들어와준 사람 늘 잊지 않을게. 그대를 기다렸던 밤, 그 설레었던 마음 이제 나의 기쁨이 되어주겠니? 아름다운 그대 사랑할래. Are you falling from the sky? 언젠가 바래왔던 별 같은 기적. Oh, I was in the dark. 날 밝혀줘. 나 그댈 닮고 싶어요.
현대차증권 내일의 차이.